Love song. 나나나나나나.
당장!
나나나.
당장!
따라단따단 딴따라단따단. 야,
야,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어디서 씹떡 냄새가 난다요.
기사시부리다요.
히사시부리.
뭐 어쩌라고. <laughs>
저게 뭐야? 쟤 누군데 그래서?
캐릭터 있어 저기 아이마스에 나오는. 나 지금 저 손톱 깎고 있거든?
어.
손톱만 깎고 하자.
아, 손톱 하니까 또 생각나는 얘기가 있지. 또 내가 옛날에 엘에이에 있을 때.
어.
<laughs>
무슨 토크박스야.
와, 십오 개월, 시계고원.
열면은 무조건 나와 소재가.
야, 그래서 오늘 뭔 얘기하냐?
뭐 우리가 언제부터 뭐 얘기 정하고 했었냐? 그냥. <laughs>
그냥 오대, 오대기처럼 부르는 거지 그냥.
그러자니 뭔가 좀 슬슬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괜히 욕심난 거 있잖아.
와, 피콜로.
와, 피콜로 매운맛.
네, 그런 논의는 사실 작년부터 했는데
어.
네.
안 하잖아요 준비를.
다 귀찮아서 안 해.
예, 서, 정작 안 하잖아요 아무도 준비.
어, 오늘 이 자리에서 하면 되겠다.
정작 나성 스튜디오에 관한 얘기를 하자. 다음.
아, 그것도 좋겠다. 나성 스튜디오.
어. 개노답 삼형제 spin-off라고 해야 되나?
스핀오프죠. <laughs>
누가 졸라 거창해.
스핀오프냐?
초대형 프로젝트죠. N, 엔씨유.
엔씨유.
에이씨.
나성 코노미 유니버스.
코노미요?
<laughs>
그런 이름을 섞지 마세요.
왜요?
불편합니다.
아이돌 마스터.
<laughs>
아이돌 마스터.
You mad? Mad ain't the word.
이미 옮으신 것 같은데요, 이미.
아니에요. 저는 그 한마디밖에 안 했습니다.
그 한마디로도 당신의 평판은.
근데 그 한 <laughs> 존재를 충분히 각인했잖아.
한마디밖에 안 했는데 뭔가 <laughs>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
나성님 근데 그 고깃집에서 드신 색종이는 정체가 뭔가요?
그 역사를 바꾼 한마디죠. <laughs> 엔씨유의 역사를 바꾼 한마디였어.
<laughs>
아, 그 색종이 정체요? 먹는 색종이 있어요. 저희 변수가 갖다 준 건데.
과자예요, 과자. 과자인데 이제 이게 조금 유행이 지나긴 했어요.
응.
다른 유튜버들은 이제 한 육 개월 전? 막 오 개월 전에 찍었던 거고, 이게 이제 좀 많이 풀리기 시작해서 이제 식용종이가 아니고요.
네.
그냥 과자인데 종이 모양인 거예요. 과자, 아, 이게 달라요.
식용종이랑 많이 달라요, 뉘앙스가.
응.
과자인데 종이 모양인 거예요. 식용종이가 아니에요. <laughs> 알았죠? 리트머스 종이 아니에요. 그, 그거를 솔직히 해가지고 이제 김나성을 이제 빅 유튜버로 만들자 해가지고 이제 막 여러 사람을 따라해서 하면은 분명히 될 거다 막 했는데 이제 얘가 그거를 못 하더라고.
네, 끼가 없어서 저 친구가.
어떻게 그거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어?
뭐 카피 닌자도 아니고.
<laughs> 카피 닌자를 하면 되지. 맨날 건전에서 복제인간 맨날 먹으면서 뭐 어때?
야, 카피, 카피만 잘해도 호카게가 되는데
맞아. 야, 카피만 잘해도 호카게야.
야, 그거 그랬으면은 그냥 니네가 혹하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걸 왜 굳이 나한테.
우리는 롱리 같은 존재라서 호카게가 될 수 없어.
우리는 저기 차, 차크라가 없어.
어, 우리 눈깔이 그냥 이- 인간 눈깔이야.
어, 어, 너는 이제 한쪽 눈깔도 이제 센즈 눈깔 할 수 있고 미간이 찌찌했다가 찌찌가 미간 됐다가 하고 막 그러는데.
자, 여기까지 개노답 삼형제였고요.
<laughs>
<laughs>
뭔가 조용한 음악을 하나 틀어놓을까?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재즈 틀고 해야지.
러브 송 트는 줄 알았네.
어? 듣고 가자. 그래.
러브 송 나나나나나 러브 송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방장!
<laughs>
방장!
방장.
근데 그거 알아? 그 시청자분들이 적응하셔가지고 방장 볼륨 최대로 이런다 이제. <laughs> 자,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이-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기 오늘 그 또 친구들하고 그 진행하는 개노답 삼형제 시작을 해볼 텐데 별거 없어요. 주제를 정한다고 했었는데 뭔 주제를 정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지냈는지나 한번 물어보자. 자, 그러면은 내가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면은 가, 가장 이제 좀 막 힘, 힘차게 화면 보면서 이제 손 흔들면서 인사를 하도록 하자. 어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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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 트아, 와,
반가 반가.
어, 때려치자 그냥.
아.
와.
<laughs> 뭘 때렸죠. 얼마나 얼마나 신나. 야, 나이 서른한 살에 이런 텐션이면 얼마나 신나는 거 아니냐?
그래, 우리 세 명 합치면 구십삼이야.
응.
다 합치면.
구십삼.
구십삼이야.
어, 백 살 얼마 안 남았어.
맞아.
야, 그래서 뭐 어떻게 지냈냐?
<laughs>
야, 내일 출근하냐?
왜? 어.
어.
네.
다 출근해?
근로자의 날이니까 출근해야죠.
너도 출, 우린 노예, 우린 노예야.
아니, 씨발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근로자가 아니야, 노예야.
어, 맞아. 어, 티어가 낮아가지고.
근로자의 날이 상상도 못했다. 근로자의 날이니까 출근해야 된다. 그게 맞네.
음. 노예의 날은 없죠.
서글프다. 노예날 있으면 큰일 나지. <laughs> 뭔 소리야.
<laughs> 너도 내일 출근할 거 아니야? 너 내일 쉬어?
방송하겠지?
그럼 출근하는 거네.
그치? 뭐 그렇지.
음.
따지고 보면 그렇지.
스트리머는 근로자 아닌가요?
응, 근로자지. 어.
네?
네?
왜?
에?
<laughs> 아니 씨발 그걸 그냥 좀 넘어가.
뭐라고요?
그런 거 있으면은 그냥 그냥 네? 이러지 말고 그냥 좀 조용히 있어. <laughs>
아, 방장!
방장! 방장!
<laughs> 방장!
크기 최대로!
미친.
최 최대인데요?
예?
예?
지금요?
아야 아니야 아니야. 자, 어쨌든 뭐 그렇다. 너 그러면 뭐 어떻게들 지내셨나요?
그렇다. 저는 뭐 이제 적금 만기했어요, 오늘.
오, 짝짝짝.
네.
야, 프리코네 하자.
네?
<laughs> 아니면 밀리시타 하자. 밀리시타.
허실?
뭐라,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 아이, 아이돌 마스터.
그리고 그래서 이거 한다고 신나가지고 택시 타고 왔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택시까지.
네.
재밌냐 이거?
아유, 친구가 없어서 얘기할 친구가 없어서
아니 지금
<laughs>
이렇게라도 얘기할 친구들이 있다는 게 너무나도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렇구요.
아무튼 그렇다. 아, 예, 그렇다.
예, 예, 그렇구요. 예, 적금 만기 축하드려요. 아, 저는 좀 대단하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멋있다, 멋있다. 음. 자,
한턱 쏘시죠.
만기 통장이
네, 일단 만나시죠.
<laughs>
뭐야 이거? 만기 통장이 반토막 나면 오천기 통장 억.
어, 어,
꿀잼, 꿀잼.
<gasps> 꿀잼, 꿀잼.
어, 야, 저분 부검 좀 해봐라.
<laughs>
찾아봐야겠다.
상습, 상습범 같은데.
<laughs> 약간 느낌이 쎄한데?
응. 심심한데 찾아봐야겠다. 갑자기 궁금해졌어.
<laughs>
나만 알고 있을게요. 나만.
그러면은 이건 딱 우리들끼리 비밀로 하자.
우리 셋만 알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셋이랑 딱 요 천 이렇게 몇 명 이렇게 아는 걸로만 딱 하자.
그러면은 뭐 다 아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니야, 아니지.
아, 야, 대한민국 국민이 몇 천만인데.
몇 명인데.
음.
어, 그냥 딱 우리끼리만 아는 거라니까.
저거 지금 밴 당할 사람들이 한 세 명 정도 있는데
어, 잡았다.
잡았어.
걸려들었어.
죄송한데 언급하신 분들 중에 한 분만 좀 그냥 장난으로 찝을게요. 님인데요? <laughs> 과연이 아니라 님인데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어, 왜냐면 근데 우리도 좀 잘못한 게, 나도 좀 잘못한 게 거의 뭐 약간 유도신문 같은 거여서 <laughs>
네. 네. 일단은 그냥 포상으로 오천만 드리죠.
응, 오 초, 오 초, 오 초. 아니, 저거, 저거 해보고 싶었어. 개노답 삼형제 저거 했는데 저거는 뭐 따로 영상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거나 그러질 않아가지고 그냥 보여주고 싶었어. 어, 과시하고 싶었다,
음.
나도 생, 생방송으로 처음 본다.
저 효과를.
자, 그럼 움파룸파님은 어떻게 지냈나요?
네.
귀찮아서 편집 안 하는 중 요거 좀 해명 좀 해주시죠.
네. 그 정말 개노답 삼형제를 기다리지, 아니 농담이 아니라 그 개노답 크리트가 생겼어.
뭘.
그래요?
<laughs>
<laughs> 개크리트가
투게더에도 보면
아니,
있어요?
개노답
<laughs>
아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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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애가 맨날 나와.
언제 하냐 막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개노답 언제 나오냐, 막.
어, 개크리트.
뭐라고, 뭐야, 이게 뭐라고 해야 돼? 개크리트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laughs> 좀, 좀 뭔가 그러네.
노답 크리트, 노답 크리트.
뭐 뭘 줄여도 좀 그러네.
답, 답, 답크리트?
어, 개크리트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 좀, 좀 그러네. 그냥. <laughs>
개크리트가 제일 임팩트 세지 않나요?
음, 임팩트가 제일 입에도 착착 달라붙긴 하네.
아, 이게 너무 본업이 바빠가지고 지금 지금 할 수가 없습니다, 편집을.
음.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편집자분을 구해가지고 이거 해주세요라고 해도 그 본연의 편집을 못 살리기 때문에 누가 와도 못 살린다고 생각하거든.
그치. 여기
이거는 좀 사상이 비틀려야 할 수 있는 편집이라서
뭔 <laughs> 공산당 할 거야 안 할 거야?
좀 정신이 좀, 네, 흑마법사들 정도는 돼야 할 수 있거든요.
<laughs>
불단 좀 할 줄 아는 사람 하셔야 되고 성기사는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지금 뭔가 그러니까 보여. 편집 영상에서도 왜 이걸 썼고 왜 이게 이렇게 편집이 되는지 보여 그게.
예, 선한 의도로 편집하면 안 돼요, 이 영상.
순수 순수 악이어야 돼.
어.
예, 내가 이 김나성을 어느 정도까지 망가뜨릴 수 있을까 고생을 해야 할 수 있는 편집이다, 이거는.
그러니까 재미는 딸려오는 거고 우선 <laughs> 그거를
어, 일단 때리고 <laughs>
어 때리고 나니까 재밌어. 약간 이런 느낌.
골개미 같은 거지, 약간.
<laughs> 골게임이래.
풍자와 해악. 어.
저번에 이제 나성 스튜디오 그거 편집한 거 보니까 그거 말고도 전편에 그거 있었잖아. 개노답 삼형제 그 채팅 오버레이, 트위치 채팅 오버레이 같은 거 직접 다 그려가지고 채팅 막 그거 하고.
아, 네네.
어.
음, 그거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
음.
네, 그거 제가 다 일일이 친 겁니다, 그거.
어, 일일이 다 툴 만들어서 다 하나씩 다 편집한 거예요.
음. 거기 아이디 같은 거 보면 되게 깨알같이 웃긴 것들 많잖아. 사라다님이 일리 계신다 그런 거. 일, 이 단 너 조용히 해 그러니까 사라단이라고 병신하고.
그것도 근데 뭐
<laughs> 그런 깨알, 깨알 같은 요소들이 진짜 재밌어.
진짜 트위치를 한 일 년 이상 봐야 할 수 있는 그런 정신 상태가 돼야 할 수 있는 거라서.
음.
그렇죠. 진성투수.
거기서도 또 재밌는 거 영어 아이디 한타로 치면은 막 아이디 나오고 막 그런 거.
네.
음.
자, 한 번 더 소환해야 될 것 같아요.